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리라.
사도들은 왜 까닭없이 자신을 때리냐고 항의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들은 죄악된 세상에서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이런 능욕을 받아야 하는 일을 당연하게 여겼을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서는 자신들이 이 일에 합당한 자로 하나님께 여겸받았다는 그 사실 때문에 매우 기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기뻐하였다는 헬라어 카이론테스는 아주 자랑스럽고 명예스러운 일로 여겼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그들은 그리스도 때문에 욕먹고 그리스도 때문에 매맞는 일에 본인들이 택함 받았다는 사실을 매우 명예스럽고 자랑스럽게 여겼다는 거예요. 아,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는 세상적으로 남들보다 더 좋은 것 가지지 못했을 때 비통해 하잖아요. 오히려 그런 것들을 가지면 기뻐하잖아요. 자신의 욕정과 정욕을 채워줄 짝이 없어서 슬퍼하고 비통하다가도 그 욕정을 채워줄 짝이 생기면 기뻐하잖아요. 근데 지금 사도들은 뭘 얘기합니까? 그리스도 때문에 능욕을 받고 채찍질 당하는 것들을 기뻐했다니 얼마나 우리의 삶과 대조적입니까?